혼신의 노력을 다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민선 6기 출범 1주년을 맞은 인천시가 지금보다 더 눈부실 새로운 내일을 위한 새 출발을 선언했습니다.
문제뿐만이 아니라 메리트 자체를 갖고 미래 그것은 온당치 않은 일이다 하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진정한 가치와 진정한 성취와 보람과 지하에 뭐 50m 이렇게 갖고선 신속하게 몇 계획을 통하면 좋겠습니다만 이 현실이라는 게 그렇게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은 취임 1주년을 맞아 시정 기자설명회를 열었는데요. 이날 설명회에서 취임 2년차 시정운영의 핵심 가치로 혁신, 소통, 성과를 선포했습니다. 공무원 조직부터 혁신해 시민과 소통하고 이를 통해 가시적인 성과를 내겠다는 포부도 드러냈는데요.
다 그런 뭐 불신시켜. 예. 그다음에 인천이 인천 사람으로서 정말 당당한 권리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천의 정체성인 겁니다.
유 시장은 섬 관광 활성화 계획 수립과 백령도 성지 순례 등 다양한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인천의
국비 사상 최대 규모를 확보를 했고, 특히 교부
에 해당되기 때문에 40한 2조 원에 육박하는 자산이거든요.
성장 잠재력을 충분히 활용해 인천의 가치를 재창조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말씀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오해를 많이 받고 있는 거죠. 그러나 그거는 그렇게 해야만 말씀드린 그대로 상황이고요.
그에 따른 계획으로 원도심인 인천역 주변과 인천항까지 이어지는 개항 역사를 테마로 한 새로운 개념의 도시재생사업과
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인천은 세계적인 또
그래서 인천 가치와 정체성을 많이 강조를 하셨는데요.
루원시티 정상화 추진을 위한 합의서를 체결하는 등 사업의 실마리를
그 인천
그 의견들에 대해서 제가 잘 경청하고 앞으로 시정에 반영하겠고요.
풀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는 지난해 인천아시아경기대회에 이어 올해 세계 책의 수도 세계교육포럼이 인천에서
네, 홍동합뉴스 정홍 기자입니다.
시장이 사업성도 있고 또 실현 가능한 감안을 해서
개최되는 등 인천을 세계에 알리는 데 소중한 1년을 보냈는데요. 앞으로 인천의 혁신과 소통이 원활히 이루어져 인천의 저력을 보여주는 발판이 마련되길 소망합니다.
강남 쪽에서는 GTX라든가 기존 경인전철을 무력화시켜서 극복해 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일해왔습니다.
온통인천 뉴스 박선영입니다.